네, 이 시간에는 중일 일 차 방정식의 활용을 좀 해보겠습니다. 적중백 구십육 쪽, 어, 구십육 쪽의 활용 문제들이 일단 삼십칠 번은 조금 쉬울 것 같고 삼십팔 번 한번 해줄게요. 삼십팔 번 십의 자리 숫자가 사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이렇게 두 자리 자연수가 있는데 여기 십의 자리 여기가 사래요. 응. 근데 이 십의 자리 숫자와 일 자리 숫자를 바꾼 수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사가 작다고 한다. 이 두 수의 차는 그랬어요. 이 두 수의 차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문제는. 음, 이 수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십의 자리만 알려줬고 일의 자리 안 알려줬죠. 그러니까 여기를 x로 놔야죠. 그죠? 그래서 일의 자리 숫자가 x다. 이렇게 일의 숫자가 x입니다. x. 그런데 이 수를 사 엑스라고 쓸 수가 없어요. 사 엑스는 사 엑스라고 써버리면 이게 사 곱하기 x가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이 수를 표현할 때는 얘가 지금 사십이죠. 그러니까 사십 더하기 x라고 표현해요. 여기 십의 자리에 다 십을 곱해가지고. 근데 문제는 뭐라 했냐면 십의 자리와 일 자리를 바꾼 수는 그랬어. 그럼 바꿔지니까 여기가 x가 오고 여기가 사 이렇게 오겠구만요. 그쵸? 근데 이 수도 이렇게 쓸 수가 없고 어떻게 써줘야 돼요? 여기가 그냥 x가 아니고 x에 십만큼 곱해지잖아요. 그래서 십 엑스 플러스 사라고 표현하는 거죠. 십 엑스 플러스 사. 그래서 십의 자리와 일의 자리를 바꾼 수는 그랬어요. 그러면 십 엑스 플러스 사는 이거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사만큼 작다. 처음 수가 이거구만. 그쵸? 사십 더하기 x 이거 가로 쳐야 되지. 이거의 두 배니까 이거의 두 배보다 사만큼 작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다가 빼기 사를 해줘야 되죠. 그리고 이걸 풀면 x값이 나올 것이고, 그래서 이 두 수의 차이는 이제 이거하고 이거의 차이를 구하라고 말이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뭐 삼십구 번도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속력 문제, 속력 문제 사십 번 한번 해볼게요. 이것은 삼십팔 번이었고요. 사십 번, 삼십구 번도 한번 해보세요. 삼십구 번은 x로 해가지고 그대로 한번 식을 세우면 돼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사십 번 한번 볼게요. 사십 번은 어머니가 산책을 나선 지, 어머니가 집에서 이렇게 산책을 나섰어요. 가지고 이만큼 갔겠죠? 시간이 얼마 걸렸냐면 이십 분 만에, 이십 분 만에 아버지가 어머니를 따라 나섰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엄마 여기 있고, 그때 아빠가 여기서 이제 출발한 거죠. 이십 분 후에. 응. 그래가지고 매분, 어머니는 매분 육십 미터. 그러니까 분, 분속이죠. 육십 미터 per 분이라고 해요. 일 분에 육십 미터씩 간다. 그 다음에 아버지는 이제 좀 빨리 가야지 따라잡으려면. 그래서 아버지는 백이십 미터 매분 백이십 미터 per 분. 이 속력으로 뛰었다면 이제 언제 만나냐고 말이에요. 아버지가 어머니를 만나는 것은 아버지가 출발한 지 몇 분 후냐. 그러니까 엄마는 이미 가 있고요.
아빠는 여기서 이제 그때 땡 하고 출발하는데 이만큼 쭉 X분만큼 가가지고 엄마도 쭉 가고 있겠죠. 이만큼 가서 여기서 이제 만나는 거죠. 그래서 이만큼 X분만큼 가는 거죠, 시간이. 그죠? 그럼 이거는 이제 거리와 속력과 시간에 관한 문제, 속력을 다 알고 있어야 되죠. 그 공식을 알고 있어야 되죠. 거속시. 거리는 뭐다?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이거 이제 저번에 해줬으니까 다 나오셔야 돼요. 네? 금방만 나와야 돼. 일 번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이 번 그 다음에 속력은 그러면 뭐다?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거다. 시간분의 거리. 근데 여기서는 많이 쓰는 게 이제 어때요? 시간 구하는 공식을 많이 씁니다. 시간은 뭐분의? 속력분의 거리다. 이렇게 거속시니까 거리가 이거 두 개를 곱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리가 대장이에요. 대장. 그러면 여기 위에는 항상 거리가 들어가는 거죠. 알았죠? 어. 속력 곱하기 시간. 지우고 한번 다시 써줘야겠네. 여기 거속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여기 뭐 그림 그릴 때 과학에 보면 여기가 거리가 나오고 여기 밑에 이렇게 속력하고 시간 이런 그림들이 있어요. 어, 구하는 거랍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까지 둘이 어때요? 딱 만나려면 이 이동한 거리가 같아야 되죠. 이동한 거리. 일 분에 백이십 미터, 백이십 미터, 백이십 미터 가는데 몇 분 후에? X분 후에 만나요. 만약에 뭐 오 분이었다. 그러면 백이십 미터씩 오 분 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속력이고 이게 시간이니까 그걸 곱해가지고 거리가 나오는 거죠. 여기서는 거리를 사용해야 돼. 거리가 같아져야 되니까. 그래서 아빠하고 엄마가 만난다는 것은 아빠의 거리하고 엄마의 거리가 어떤 거예요? 이동 거리가 같아지는 거죠. 아빠의 거리는 어떻게 표현합니까? 아빠 속력 일 분에 백이십 미터씩 몇 분 동안? X분 동안. 이렇게 백이십 엑스는 엄마는 일단 일 분에 육십 미터씩 이십 분을 갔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동한 거리는 또 속력 육십 곱하기 이십 분만큼 간 거죠. 이게 천이백이. 그죠? 천이백만큼 가고 여기서 또 아, 아빠가 오고 있을 때 엄마가 가고 있었을 거 아니야. 여기서 X분만큼 이동했죠. 일 분에 육십씩. 그래서 천이백 더하기 육십 속력이 속력 곱하기 시간 육십 엑스 이렇게 됩니다. 이럴 때 X분에서 만나는 거예요. 요걸, 요걸 풀어주면 X가 나와요. 몇 분 후인지 나옵니다. 이렇게 풀어보시면 되겠어요. 문제가 어렵죠? 음. 다음에 또 사십일 번. 이렇게 이제 항상 속력 문제는 그림을 그려보시는 게 좋다는 걸. 그림을 그려보면서 하세요.
활용 문제. 자, 정진이는 아침에 집에서 사 킬로미터 떨어진 학교에 등교하는데 처음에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걷다가 늦을 것 같아서 시속 육 킬로미터로 뛰어서 오십 분 만에 도착했다. 이때 정진이가 뛴 거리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음. 어떻게 하냐면요. 이 문제 여기가 집이 있어요. 집. 집에서 이만큼 딱 떨어졌는데 학교가 있어. 학교. 근데 이 문제가 중이도 나와요. 중이에서는 미지수를 두 개를 사용해서 하고요. 여기서는 미지수 하나로 이제 할 수가 있어요. 이게 푸는 방법이 두 가지가 되는 거죠. 집에서 사 킬로미터 떨어진 학교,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가 사 킬로미터예요. 근데 처음에 조금 걷다가, 음, 시속 어때요? 이 킬로미터, 아, 사 킬로미터로 걷다가 이만큼 걷다가 늦을 것 같아서 뛰었대요. 여기는 시속 사 킬로미터 per 시라고 표현해요. 한 시간. 그러니까 이게 시속이니까 여기 나오는 시간은 다 시간으로 바꿔야 돼요. 분, 초는 안 돼요. 시간을 바꿔야 됩니다. 여기는 시속 육 킬로미터 per 시. 이래가지고 문제에서 마지막에 뛴 거리를 구하랬거든요. 이 거리. 여기 X 킬로미터. 이렇게. 그럼 문제는 여기, 여기가 어때요? 여기가 뛴 거리죠. 뛴 거리. 여기는 걸은 거리. 문제는 이제 여기 뛴 거리를 보니까 여기를 X로 놨는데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가. 여기를 뭘로 놓은 거야? 이제 여기를 그냥 다른 걸로 하면 안 되고 이 X를 사용해서 나타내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하고 여기 더해서 전체가 얼마예요? 전체가. 사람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 빼고 나머지잖아요. 전체에서 여기를 빼고 나머지, 여기를 뭐라 그래? 전체 사 빼기 X라고 여기를 표현해 주는 거죠. 거리. 됐어요? 응. 그래가지고 총 시간이 오십 분이 걸렸대요. 우리 시속인데 여기가 또 오십 분 걸렸다고 나와 있죠. 그럼 주의하셔야 돼요. 이거를 시간을 바꾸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총, 이거 시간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걸은 시간 더하기 뛴 시간 해서 총 오십 분이 걸린 거예요. 오십 분. 여기. 여기를, 여기를 시간을 고쳐야 돼. 근데 걸은 시간 알아 몰라? 몰라요. 그러면 어때요? 여기 이 공식을 사용하는 거죠. 시간 구하는 공식. 시간은 뭐분의 뭐다? 속력분의 거리로 표현하는 거죠. 이때 속력이 얼마였어? 사분의 거리는 사 빼기 x 이렇게. 여기 포인트예요. 이게 이런 거야. 그 다음에 이때 뛴 시간은 역시 시간 구하는 공식으로 속력분의 거리. 속력 육분의 거리는 x. 됐죠? 그래서 이게 걸은 시간, 뛴 시간 더해서 여기 몇 시간으로 나와야 되는데 오십이라고 하면 이건 분이잖아요. 오십이라고 하면 안 돼. 그럼 오십 시간이라는 뜻이 돼버리니까 여기를 시간을 바꾸면 항상 우리가 한 시간은 육십 분이잖아요. 다섯 시간은 거기다 곱하기 육십을 하죠. 그럼 삼백. 반대로 요거를 어때요? 시간을 호출하면 나누기 육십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곱하기 육십, 반대로 가려면 나누기 육십. 그러니까 분을 오십 분을 나누기 육십을 하는 거예요. 육십 분의 오십. 약분하면 육분의 오죠? 육분의 오는 일도 못 되잖아요. 그러니까 한 시간이 못 되는 육분의 오 시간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요 식을 이렇게 세웠어요. 뭐 이걸 풀면 되죠. 분수 사, 육, 육 있으니까 사, 육, 육의 최소 분수 얼마? 응, 여기다 가로치고 여기다 곱하고 다 곱해가지고 이제 풀어보면 X가 나오겠죠. 이렇게 풉니다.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이제 사십이 번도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한번 풀어보시면 좋겠어요. 음. 한번 볼까요? 둘레의 길이가 삼천육백 미터인 호숫가를 수진이와 민지 두 사람이 어느 한 지점에서 서로 반대 방향으로 동시에 출발했어. 수진이는 분속, 여기는 분속이네요. 그러니까 분으로 맞춰야 돼요. 분속 육십, 팔십 미터, 민지는 분속 칠십 미터 속력으로 달린다면 두 사람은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만나게 되는지 구하시오. 이렇게 호숫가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호숫가는 약간 다시 뺑 돌아서 다시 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 사람은 여기 수진이는 이쪽으로 가고 한 사람은 이쪽으로 갔다고 말해요. 민지는. 속력이 다르죠. 근데 어떻게 했어요? 지금 문제에서 몇 분 후에 만나냐 그랬거든. 몇 분 후. 이거를 X분 후라고 이렇게 놓-, 놓는 거예요. 그런데, 어, 수진이는 분속 팔십 미터. 그러니까 일 분에 팔십 미터, 팔십 미터, 팔십 미터 이렇게 좀 많이 가고, 그 다음 민지는 칠십 미터니까 조금 수진이보다 좀 덜 갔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만나는 거죠. 여기. 그럼 만나면 수진이가 이동한 거리하고 민지가 이동한 거리, 그거 두 개를 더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호수의 둘레. 호수의 둘레 얼마예요? 삼천육백 미터래요. 삼천육백 미터. 해볼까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시간으로 안 하고 거리로 해야 되겠네요. 그죠? 이동한 거리. 수진이가 일 분에 팔십 미터 per 분, 민지는 칠십 미터 per 분. 이게 분속이죠. 분속. 일 분에. 그러면 일 분에 팔십 미터씩 X분만큼 이동하니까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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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번. 그래서 총 이동한 거리가 팔십 곱하기 X에서 팔십 엑스 이렇게 되겠네요. 거리니까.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잖아. 팔십 곱하기 시간 X분. 여기는 민지 속력 일 분에 칠십씩 X분만 갔겠죠. 그러니까 칠십 곱하기 X분, 칠십 엑스. 그래서 거리가 팔십 엑스 더하기 칠십 엑스 하면은 이거 합치면 이 호수의 둘레 돼가지고 삼천육백 된다는 거예요. 이거 풀어주면 되죠.
이거 영 하나 지우고 영 하나 지우고 영 하나 지우고 십으로 나눴단 말이죠. 팔 엑스 더하기 칠 엑스는 십오 엑스 나누기 삼백, 이거 계산하면 되겠죠? 이거 한번 해가지고 다 구해보세요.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공식들을 적용할 수 있어야 되니까 이걸 완벽하게 자기 걸로 만들어 놓으세요. 이게 이 학년, 삼 학년 앞으로도 계속 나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활용 문제, 어, 속력 문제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이상입니다.